아, 이건 화분에 있는 게 아닌데, 이거는? 바닥에 그냥 심어져 있는데?
아, 그래요?
어. 뭐 마음에 드는 거 있어?
On
아버님 진짜 저 스타일 좋아하시는구나. 아이고, 아이고.
대나무? 대나무에.
저거, 이거 그 나무 아니에요?
어떤 거? 아, 맞네. 그 나무다, 이거. 이거 하나 사자. 이거 비싸겠는데?
아, 비싸겠는데?
이게 조그만 거는 없나 보네.
이게 조그만 거를 해놨는데 자꾸 자라버린 거 아니에요?
그렇지. 이 조그만 거 물론 팔면 좋은데, 이 누구한테 물어봐야 되는 거야?
여기, 아이요!
이 조그만 나무 없냐고. Small.
Small one?
나까 간마이?
Yes, we have small.
아사만?
Oh, wait, sir.
한참 커야 될 거야. 이 정도면 몇 년 키워야지.
그럴 것 같은데.
How much this one? Mahal sir?
대나무 여기 있다. 조그만 거.
이거예요?
이게 다 대나무잖아. 갖다 막 여기저기 심어 놓으면 이제 커지는 거지.
아,
이렇게 따로 심어도 자라느냐고 한 번 더 물어봐.
그러면 이거 사면 대박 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이제 몇 개 더. 아마 이게 대나무는 뿌리만 잘라가지고 심어도 나거든.
네.
응.
Kana ito sidak sir.
일라니?
2,000, sir. Nga na siya.
5만원.
아, 요거 하나에 한 그루에?
네.
Tropa na mo.
아, 싸지는 않네.
근데 맞는 가격이면은 내는 건 안 아까운데,
응.
첫 집이니까 아무래도.
그래?
네, 이거 빼데라 땅땅.
Oh, sikmon siya, sir, kana ibuwag. Iyahang roots apilon dyan.
아, 된대요, 아버님.
그럼 이건 얼마라는 거야? 이게 5만 원이면 이거는 한 뭐 한 2, 30만 원 간다는 거야?
50만 원 부르지 않을까요?
야, 이거 5만 원.
한 1년, 2년 지는 2년.
Pero og diretso siya put ground is faster to grow.
아, 야, 이거 어떻게 할래?
Faster to grow.
땅에다가 바로 심으면 더 빨리 자란대요.
아, 땅에다가.
But og pot siya is slow.
땅이 어디 있어?
화분에다 심으면 오래 걸리고.
아, 그럼 땅에다 심어야지. 한 두 개 사?
Multiplex ba?
얼마야, 이거는?
이거는 250이니까 7, 8천 원?
아, 그래. 이거 어차피 있어야 돼.
아, 두 하날라?
두 개? 두 개?
어떻게 두 개 할까요? 이렇게 두 개 할까요?
조금이라도 큰 게 낫지 않겠어?
뿌리가 무조건 많아가지고 어떻게든 <laughs> 키워서.
그래. 이거 하나.
아, 제 머리채
또, 그거? 그래, 그거. 이렇게 두 개 사.
25,000?
Maybe 5,000.
아, 60만 원.
야, 저런 걸 키워서 팔아야 되겠네.
아,
Nice, very nice.
이런 거 예쁘다.
This is 10,000, sir.
아, 10,000?
Yes, sir.
아니, 이렇게 조그만 모종 같은 거는,
25만원. 왈라 깜마이? 빠레야?
Oh.
아, 이게 이렇게 되는 거래요.
어, 이런 건 얼마야? 이건 더 싸지 않아?
필라니?
2.5, sir.
2500? 이거는 6, 7만원. 아, 이게 아까 봤던 게
어, 응.
원래 거, 이게 개량한 거.
Green. This one is variegated.
아, 야, 이런 거는 고급 어종이네, 키우면은.
그런가 보네요. 이게 핑크가, 바깥에 핑크가 도네.
음,
The pink, sir, is new leaf.
이게 55,000원.
New leaf.
이게 새로 난 잎은 핑크색으로 나고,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하얗게.
음,
100, sir.
8,000원이요.
이건 하나 갖고 가자.
Kanon pa, ma'am? Kanang kiskisan may dinhi.
음,
Ya, butangan nimo ato, pikitan mo plastic. Inig panggawas atong gamot, putol ka diri. Nana siya gamot daan. So,
그러니까 여기에 저런 그 습기 많은 거랑 플라스틱 감싸주고, 그 다음에 여기를 잘라서 심으면 된다고?
어,
뿌리가 나면 그때 잘라서 심으면 된다네요.
그때,
ay masunog man.
That the sunlight will not direct to the plant, sir.
아, not good?
Masunog man siya.
Yes, sir. Burn.
Born.
탄대요.
그치. 아, 해놔야 되겠다. 우리 난이, 이런 큰 이파리들은 따로 못 와가지고 그늘막을 해놔야 돼.
네.
그래, 막 어쩐지 막 잎이 타더라고.
이거는?
이건 사신데요.
음.
아니, 이거는 햇빛에 쬐도 괜찮은 거야?
이것도 이렇게 그늘막에 놔야 되는데.
No need, sir.
너니?
No need.
아, 필요 없대.
You need to butang ano.
No need to, oh.
아, 이거는 필요 없대. 이건 땡볕.
아, 이거는.
No need to put need, sir.
Kanira sila ya.
Ah.
아, <laughs> 써봤어.
여기 이렇게 들어오네. 이렇게.
뭐가요?
화장실이.
네. 큰 듯 작은 듯 하네.
좀 큰 거 같은데, 난 예상보다.
그쵸.
어. 네, 예상보다 더 큰 거 같아.
마이게.
네. 근데 여기다가, 아이고, 아이고. 요즘 지금 계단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계단이.
네네.
그럼 이쪽 벽에다가 한번 만들어 놓으면은 여기서 바로 되면 되잖아.
네. 그쵸, 그쵸.
틀어 놓으면은.
네.
난 이거는 그냥 저쪽 화단 가려고 어차피 또 나중에 또 파야 돼서 이렇게 지금 저까지만 빼놓을 생각으로 이렇게 해놨거든.
네.
그럼 수도를 여기다 하나 더 만든다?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여기 잘라가지고 하나 묻어놓으면 돼.
아, 연결해서.
근데 꼭지가 올라오는 계단 쪽에 꼭지가 튀어나와 있어서
근데 어차피, 아,
안 그러면 이쯤에다 빼놓든지 뭐. 계단 다 올라와서.
계단 올라오는 중에 튀어나와 있으면은 닿을 수도 있거든. 그러니까 계단 끝나는 부위가 저기서 한 요 정도만 계단 끝나거든.
네.
저 끝에서부터 이렇게 지금 이거 보이지? 내가 임시로 보내놓은 건데.
아니면 저 옆면에다가 하면 안 돼?
어디?
여기 바로 옆에 저 빔.
그러니까 옆에다 빔에다가는 못해.
아.
여기다 일단 수도꼭지 요거를 빗물을 하나를 여기다가 빼놓고 또 하나는 그냥 절로 가서 저쪽에다 하나 빼놓으면은 니네들이 화단을 쓰건 어떻게 쓰던 쓰면 되잖아요.
네. 네.
됐지?
아니, 혹시 요즘 공사보다 화초.
왜?
<laughs>
저거 또 어떻게 선 봐야지 이제. 일단은 그래도 나 내일 다 해놓고
아, 저기에도 있구나.
저쪽에다가 해.
그래서 이 봉지 있잖아, 봉지.
네네.
봉지가 있으면은 뽑아서 옮겨도 안 죽어. 근데 봉지가 없으면은 뽑았을 때 죽을 확률이 있지.
아.
시들고.
와우!
대박. 이거 누가 만들었어요? 조말에 계단 만들어놨어?
와우!
Wow. Good morning.
여기 다 달라졌네?
아마 오늘 한 번 더 물 하고 하지 않을까요?
와.
아. 야, 얘는 뭐야, 진짜.
이장 다 했네?
방금 조말 내려갔어요, 근데.
아.
믿고도 안 오래. 정말 혼자서 고생한다 그러면.
어.
지금 크리스 아버지가 옥상에 뭐 하고 계셔가지고 지금 여기 사람이 좀 부족하네.
Dili ko.
빠, 막심!
Maxi!
Delivery! Dili ka 맞나?
Wa pa ka na human?
Ulan, uwan man. Uwan.
Unsa ka dugay?
Wala, gamay na lang.
Gamay ra?
Ah, sir.
Eh, humay na lang.
Makita man to.
Pwede ra karon?
Ah, mo man.
Pwede ra karon. Ay, sir, pwede.
아, 빠, relax해, relax, 빠.
Man.
가자, 크리스.
Ah, wala.
이게 지금 타는 거죠, 이게? 이게 타는 건가? Burn? Like this?
Yes, sir.
이게 타나 봐요.
그런가 봐. 빨리 치워야지. 진짜 괜찮은 거요. 이거 무조건 잘라서 심으면 나.
저기 다 살았어요?
아, 다 쳤어야 돼. 아, 요거 이제 그냥 안 빼도 될 것 같아. 그냥 빼서 분갈이를 해야 되니까 빼서 저쪽으로 놔놔야지.
어? 노랗게 됐네? 이게 노랗게 되는구나.
그러니까 신기하지?
Banana Q, sir.
아, 바나나 큐?
아, 이거 바나나 큐 할 바나나예요.
노란색도 바나나 큐를 해?
그쵸? 저거 안 익으면 못 먹는다고 해서 우리가 계속 익혀놓으려고 계속 했던 거.
아, 크리스가 자기도 전에 큰 집을 갖고 싶었대.
어, 어,
근데 공사하는 거 옆에서 보니까 그런 마음이 <laughs> 싹 들어서.
어.
얼음이 아니고
아, 거름 두 개에 일반 그 흙 하나.
흙. 에이, 그럼 어쩐지 이게 흙이요.
둘 다 흙은 아니죠?
모르겠어. 이거 겁나 뜨는 흙. 에이, 흙을 잘못 싸왔네. 내가 그랬지. 두 개가 흙이네. 하나가 거름이고.
어, 그래요?
어.
아,
이것도 흙이고.
그래서 하나를 더 줬구나.
이게 거름 같아, 이게. 근데 거름이 얼마 안 된 것 같다.
그쵸.
원전에 그집게 좋았었는데.
아니, 같은 집인데 잘못 들여왔나?
어. 나중에 아마 싹 비 한번 와봐야 이제 고이는지 안 고이는지 알 수 있고. 나머지 이런 거는 말른 다음에 이제 샌딩 한번 싹 다시 하고,
네.
방수에 바른 다음에 칠. 쟤네들 요 칠 있잖아.
네.
칠 한번 싹 해주고. 아니, 총으로 총대를 매주고 그 나머지 이제 더 여윳돈을 주고 이러면은 자기가, 그리고 이렇게 조금 뒤에서 이렇게 밀어주고 하면은 딱 자기가 나서서 나이가 많건 적건 떠나가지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게 일머리가 딱딱 뜨고, 아침에도 내가 먼저 얘기를 몇 명이 왔냐 그러면 먼저 얘기를 좀 해라 그러면은 딱딱 해야 되는지 꼭 물어봐야 하고. 맛있지?
어이때.
Kami sir.
<laughs>
Ako naman mo naway kao na ni.
둘 중에. 응?
<laughs> Now is very siya last now than it.
<laughs> 아, 그러네.
그러네. 그러네.
<laughs> 맨날 빨리 먼저 먹고 갔는데.
We will with you then.
<laughs> 히나히나이 봐.
리또는?
리또는 그 아까 말씀드렸던 것 때문에 오늘 안 온 거래요.
응. 아니, 어떻게 된 건데? 시원하게 얘기해봐.
아마도 올 거라.
뭐라고 했는데, 얘가.
여기서 조금 더 자세하게 얘기해보라고 얘기해도 되잖아, 앉아서.
아, 그래요. 링고.
Lingkod na.
그래서
아니.
아니, 그게 얘기 누가 못 알아들어.
아, 그 정도로.
아, 나 진짜.
아니, 이 정도로.
아, yesterday.
발판
아,
왜 yesterday?
거기 위에서 일하고 있는데 막 아저씨가 확 뭐 이렇게 빼버리고 막 그랬다고.
Yesterday, gahapon. Oh, yes, ma'am. In the morning.
아줌마.
그 왜 그러는 거야?
Why? 걔 형이 그 남자애한테 가서 너 나 안 와도 된다, 너 안 와도 된다 그러더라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 거야.
너 안 와도 된대.
그러니까 전에서 전에서 전에 들은 거지. 그러니까 얘가 또 남자애가 화가 나니까.
아니, 그때 걔, 얘 없었어? 있었잖아. 그때 얘 분명히 했잖아.
네.
그리고 앞으로 지시도, 앞으로 모든 지금처럼 조말한테 통일해서 지시를 할 거고, 그걸 만약에 싫다고 하면은 조말한테 얘기를 해라. 조말한테 내가 나한테 얘기 와서 그렇게 안 들을 사람은 아예 안 나와도 좋다. 내가 얘기한다고 얘기.
그러니까
말때리 하고 오면 되지.
상이 지금 상황이 저희가 모든 직분과 직책을 조말한테 넘겨주고 조말이 아빠랑 상의해서 하는 걸로 이제 이렇게 얘기를 늘 했지만 또 조말이 어리고 나이가 좀 어리고 하다 보니까
뭘 문제냐, 씨.
또 외지 사람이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인정하긴 싫지만 인정해야 하는 그런 미묘한 그런 기싸움 같은 기싸움이 아닌 듯한 뭐 약간 이런 게 있었나 봐요. 근데 오늘 저도 조금 좀 황당했던 일이 저희가 더 이상 필요하지 않아서 나오지 말라고 했던 사람이 오늘 나와 있는 거예요. 저희는 모르고 심지어 조말도 모르고 내일 모든 마손들을 다 모아서 아버지가 얘기를 할 것 같아요.
아버님이랑도 같이 얘기하고. 참 시골 쉽지 않다.
특히나 외국이라 더 쉽지 않아. 근데 한 번쯤은 얘기를 해주고 짚어주고 가는 게 맞아.
아니 아빠 카메라 찍는다고 좀 더 근엄한 표정을 짓는 거 아니에요?
이 쌍놈 거 그럼 어떻게 해 그럼?
<laughs> 알았어.